자, 구 번. 자, 가로가 A 더하기 세로가 A 마이너스 삼, 부피는 뭐 이렇게 나와 있어. 부피 어떻게 보노? 가세로 대 가세로.
네.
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맞지?
가세.
높이가 안 나와있네. 보통 H로 표현 많이 하죠? 어, 부피.
그래요.
부피 V는 외욕하지 마.
아니, 그, 그래요라고 했는데.
아, 그래요? 했나? 됐나? 요거의 결과가 뭐여야 한다 했나? 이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에이 플러스 육입니다. 이렇게 되겠지. 됐나?
네.
네. 그럼 보세요. 몇 차식이고?
삼 차.
일 차, 일 차. 나도 뭐 해야 되겠노? 일 차.
일 차.
오케이. 그러면 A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랑 뭐랑 곱해야 야가 되겠노? 하니까 어, 일단, 일단 이 에이는 있어야 되겠네. 왜? 그래야 이 에이 세제곱 될까 아이가?
네.
아닌가?
네, 맞아요.
맞아요. 그 다음 삼십 다 곱하면 얼마야?
마이너스 육.
마이너스 육인데 뭐 됐노?
플러스.
이게 마이너스 육이 있어야 되겠네.
음, 완벽해.
이게 한번 H구나. 끝.
대박.